저는 이제 35이 됐고요. 올 한 해는 진짜로 사고 없이 무사고 운전을 했으면 좋겠다. 35살이면 내가 늙었다 그러는데 그 누구보다도 젊은 감각으로 방송을 하고 있어. 인터넷 유행도 많이 알고 밈도 <laughs> 많이 알고 인터넷 방송을 하기 최적화돼 있는 두뇌 상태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내가 나이를 처먹어도 별로 두렵지가 않아. 오히려 너네들보다 더 많이 알걸? 지금 유행하는 게 뭐고 막 그런 거에 대해서. 근데 인싸 문화는 좆같아. 근데 이제 다른 건 잘 알지. 트렌디한 꼰대다. 좀 트렌디한 거를 좀 그런 거는 이제 인터넷 문화 이런 거는 이제 잘 알지. 아, 감스트 전화 왔다. 스트씨,
형님, 저 일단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코트 형님.
스트씨 전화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네. 형님, 형님 제가 콘텐츠 생각해봤는데요.
<laughs> 예예.
요새 BJ들이 막 그 노래 월드컵 인기 많잖아요. 창현 형님도 괜찮으시면 해가지고 뭐 하루 만에 작고 굵게 하면은 좀 재밌을 것 같은데 어떠세요?
창현이 형 빼면 안 되나요?
왜?
<laughs> 아, 장난이고. 아, 진짜 너무 좋지, 너무 좋지, 스테야.
네. 아, 그럼 카톡으로 얘기해서 하시죠, 형님. 진짜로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스테야 이번에 잘할게.
아니, 제가 보겠습니다.
<laughs> 아, 이게 너무 고마워. 새해 이렇게 또 이렇게 인사 겸 전화해줘서 너무 고맙다, 스테야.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형님. 항상 응원하고 있습니다, 형님.
새해 복 많이 받고. 그러니까 뭔가 내가 그 포켓몬 도감 모으듯이 포켓몬 뮤츠, 옛날에 뮤츠 모으기 존나 힘들었거든요. 포켓몬 띠부띠부 실 자체가. 근데 나한테 스트가 뮤츠 같은 존재였어. 그래서 스트랑 해보는 게 어떻게 보면 이제 좀 소원이라고 하면 좀 그렇고 거시기였어요. 예, 그래가지고 진짜 너무 좋았죠. 엑조디아라고 생각하면 돼. 봉준이랑 하고 철구랑도 하고 감스트랑 하고, 다른 하나는 이제 바로 예, 푸르님이랑 또 이렇게 하고 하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 푸르님 같은 경우는 진짜로 나 옛날에 방송할 적에 코순이었대. 내 방송 보고 자랐다고 하면서
나는 코트님 없으면 잠을 못 잤어. 그 코트님 제 방송 틀어놓고 맨날 잤어.
그때
이상형 월드컵 때 1위를 나 찍어줬었어. 그런 사람이 어딨어. 그래가지고 푸르님이랑까지 딱 하면 엑조디아 완성이야. 그거 바로 아프리카 접을게요. 장난이고요. 예, 장난이고요. <clears throat> 아, 그리고 오늘 그 카페 보니까 애들이 진짜 유튜버 도전 많이 하고 싶었나봐. 유튜버로 성공하는 법 이런 글 많이 봤지. 유튜브 하고 싶은 사람들한테 드리는 간략한 팁이라고 이런 글이 올라왔었거든? 근데 조회수 뭐 1200다리밖에 안 됐는데 좋아요를 찍은 애들이 55명이야. 이게 뭐냐면 이제 진짜 이게 글이 도움이 됐나봐. 내용이 뭐냐면 수익 창출 조건인 구독자 1000명, 시청시간 400, 4000시간은 생각보다 어렵다. 그리고 쉬운 영상은 없고 배 아픈 사람은 많다. 유튜브에는 불로소득에 가깝게 수익을 얻는 사람들을 저격하는 사람들이 많다. 특히 영화 리뷰 채널. 영화 리뷰 채널 같은 경우는 이제 저격을 많이 당해요. 저작권 관련으로 해가지고 저작권이 진짜 얄짤없잖아. 저작권을 잘 지켜라 뭐 이런 얘기예요. 저급한 컨텐츠를 하지 말아라. 그거 뭔지 알지? 병신튜브, 병신TV, 뿌슝 빠슝 이 지랄병 떨면서 무슨 AI 목소리 그거 나와가지고 안녕하세요, 하늘을 나는 자동차가 발견됐다고 합니다. 그런 것들이 이제 막 200만 달이 300만 달이 그런 조회수를 찍었던 영상들이 은근히 많아. 그래가지고 그런 대박을 노리려고 거의 공장에서 막 찍어내듯이 그런 식으로 빨리빨리 해가지고 하루에 막 영상 막 10개씩 막 올린 애들이 있었어. 근데 그런 애들을 한꺼번에 싹 다 쳐냈거든, 유튜브에서. 그래도 시작하기로 마음을 먹었다면 성장이 쉬운 컨텐츠와 어려운 컨텐츠를 구분하자. 성장이 쉬운 컨텐츠, 전문직, 변호사, 의사 이런 사람들 유튜브 하잖아. 내 직업을 가지고 이제 유튜버를 하는 그런 거. 그리고 요리. 요즘 보면은 진짜 그 승우 아빠라는 분께서 별의 별 요리를 집에서 만드는 거야. 조회수가 어마어마하더라고. 그리고 이제 제조 만들기. 칼 가는 유튜브 채널 본 적 있어요, 여러분들? 이렇게 이 녹슨 칼을 가지고 새로운 칼로 만들어내는 거야, 거의 완전히. 그래가지고 막 종이 막 떨어뜨렸는데 종이가 막 이렇게 자동으로 썰려버리고 스펀지 자르고 막 이런 거. 먹방 조회수 1003개. 이분들 나 깜짝 놀랐어. 7억 회가 말이 돼? 애들이 좋아하는 원색 조합 치밀하게 찍어서 올리는 영상이야. 아이들이 좋아할 만한 거. 똑똑해야 유튜브는 살아남을 수 있는 것 같아. 정치, 이거는 솔직히 진짜 좀 족같아. 유승준도 지금 최근에 우파 코인을 탔어. 우파 쪽이면 진짜 달달하긴 하다고 하더라고. 난 솔직히 정치 별로 안 좋아. 정치적인 얘기하는 채널은 좀 별로 같아. 명품 하울, 여성에게만 한정적. 개그 몰카, 충성도 높은 어린 연령대 시청자 확보 쉬운 편. 내가 조금 극혐하는 류 중에 하나야. 왜냐면 너무 짜고 치는 몰카고 그들만의 어떤 리그 같고 약간 보면은 너무 뻔한 주작이고 한데 조회수가 무조건 막 120만 건 막 이러면서 89만 이런 거 찍으면서 잘 되는 그런 채널이지. 근데 웃어본 적은 없어. 솔직히 진짜 난 진짜 웃어본 적은 없어. 예를 들면 철구 짜장면, 철구 문신깡패라고? <laughs> 아니 근데 나는 철구 영상 중에 나는 제일 재밌었던 게 솔직히 옛날에 신태일이랑 햄버거를 먹는데 이러면서 먹는 게 있어. 햄버거를. 너무 웃긴 거야. 그러면서 할머니들이 웃어. 너무 귀엽더라고. 그래서 그거 보고 웃었었고 <laughs> 이런 게 존나 웃기더라고. 탕수육 이 표정이 존나 웃기더라고. 소스 보면서 <laughs> 입 벌리고 약간 사람 녹 나가는 거 일관적으로 계속 하더만. 그리고 이제 KT 이거 <laughs> 원래는 난 솔직히 이제 감스트 뭐가 웃기지 뭐가 재밌지 그랬었는데 뒤지게 웃겨 이거는 진짜. 그리고 동물, 나 솔직히 옥상에서 얘를 키우면서 알파카 동물 영상을 한번 찍어볼까? 그런 생각도 했었어. 얘 아니면 이제 내가 약간 카피바라 생긴 거는 좀 젖같이 생겼다고 할지 몰라도 막상 영상으로 보잖아? 존나 귀여워. 카피바라를 뒤에서 건들면 들어 누워버려. 얼마나 귀엽냐. 성장이 어려운 컨텐츠 브이로그. 유튜브를 시작을 하고 싶은데 가장 많이 선호하는 게 브이로그야. 근데 브이로그는 진짜 핵 레드오션. 존나 잘생기거나 존나 이뻐야 되고 뭔가 거기다 영상미도 있어야 되고 사람 자체가 이제 그냥 아우라가 있어야 돼. 사람들은 그렇게 타인의 일상에 별로 관심이 없어. 브이로그는 사실 연예인들이 하기 가장 좋은 채널이 아닐까. 그 다음에 이제 남성 그루밍, 패션. 여성의 뷰티나 하울만큼 관심도가 높지가 않다. 시청자가 한정적이다. 그리고 진짜 레드오션 중에 핵 10 레드오션이 바로 게임. 이것도 이제 어쩜 브이로그랑 비슷해요. 잘하거나 웃기거나. 그리고 이제 뷰티. 진입장벽이 낮은 만큼 엄청난 레드오션. 핵금손이면 성장 가능 요소 다분. 뷰티 채널도 엄청 많죠. 여행도 쉽지 않죠. 그 다음이 이제 진짜 개 핵 레드오션이 리뷰야, 리뷰. 고인물들이 엄청 많아. 그래가지고 노출도 힘들고 어렵고 말빨에 따라서 성장 요소가 있다. 그리고 이것도 진짜 좋은 얘기 같아. 많은 유튜버들이 입을 모아 얘기하지만 유튜브는 장비빨이 아니다. 카메라, 조명, 컴퓨터 이런 거 쇼핑할 시간에 컨텐츠 아이디어를 짜라. 카페 봐봐. 10중 8구는 BJ나 유튜버 시작해가지고 접으려고 하는 분들. 그리고 이제 존버. 존버가 진짜 중요한 것 같아요. 가치 있는 영상은 언젠가는 재평가받게 된다. 난 이 말도 하고 싶어요, 여러분들 진짜로. 가치 있는 영상은 언젠가는 재평가를 받는다. 이제 그때까지 존버를 오지게 하자. 다른 하나는 이제 하나 또 약간 바람이 있다면 바로 예. 아까 리액션 한다고 뛰어다녔더니 헛구역질 올라오네. 아, 예, 푸르.